제이십구 장 아귀천황 대천주 십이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십구 장 아귀천황 대천주 십이 화. 무호는 마음의 성장에 대한 말을 이건에게 다시 물어본다. 형님, 그것은 또 무슨 말입니까? 너는 항상 명심해라. 너 같은 경우에 처한 사람을 절대 업신여기면 안 된다. 사람은 누구나 다 사정이 있다. 나는 사실 네게 이미 이야기했지만 대천귀란 놈과 팔륜대왕이란 놈을 살려줄 생각이었다. 그러나 그들이 벌인 일은 바로 천인공노할 일이다. 그래서 녀석들은 제석천의 심판을 받은 것이다. 무호야, 나는 항상 생명의 귀함을 명심하며 살고 있단다. 너는 내가 당한 어릴 적 일이 항상 신의 뜻. 아니지, 너는 불자니까 부처의 뜻이 있었을 것이다. 너와 같은 처지인 사람들을 더욱 이해해주고 삶이 고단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며 또한 삶의 길에서 다시 용기 내어 살 수 있도록 힘을 주도록 해라. 허허, 형님께서는 어찌 그리 저희 선사께서 하시는 말씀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까? 후후후후후. 왜 선행과 자비의 삶이 싫으냐? 무공도 그렇지만 선한 삶을 사는 것은 다 신의 뜻이며 만류기종이구나. 아이고, 알겠습니다. 형님의 뜻 잘 알겠습니다. 항상 힘이 없는 자들의 편에 서겠습니다. 다만 이전 일을 회상하면 선사께서 내게 무공과 공력을 베푸실 때는 제 성장에 대한 부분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몰래 어린 마음에 선사를 뒤에서 욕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 한많은 세상 등지고 싶었지요. 그런데 목숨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지 않더군요. 그래서 세상을 향해 반항하며 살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른들을 기쁘게 하려고 무공과 공력을 이용한 실력 발휘를 좀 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내가 이러한 모습을 보이면 나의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저는 다만 소림사 어른들의 구경거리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반항했지요. 그래, 나는 내 마음을 알기에 그 부분은 충분히 이해간다. 형님, 하지만 지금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성장에 대한 부분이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 때문에 저는 세상과 사람의 삶에 대해 조금 더 여유 있게 베푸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것이 너희 불자들이 이야기하는 불심, 부처의 마음이겠지. 그런데 형님께서는 불자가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남에게 베푸시고, 형님은 비록 정파와 강호 무림에 드러나지 않지만 중원의 혈사를 해결하러 다니지 않습니까? 제가 본 것도 있는데 지금 여러 차례 해결하시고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죠? 설명하기 어렵구나. 하지만 내가 한 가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나는 고대 동방 제국의 사람으로 그곳 사람들이 과거로부터 경천애인의 사상과 홍익인간이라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다는 기본 철학이 있구나. 나 또한 마음의 양심이란 것이 있는데 지금 중원의 혈사와 난세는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는 마음의 소리에 따라 살고 있을 뿐이구나. 그것은 아마도 나의 조상들의 몸에 밴 삶을 나도 실천하게 만드는 내적 힘이 아닐까?
아무튼 내게 설명하기는 어렵구나. 아, 어렵다. 형님과 인생에 대해, 삶에 대해 사람이 마땅히 행동할 윤리에 관해 이야기 나누면 참으로 어려운 말씀만 하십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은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사는 것이라는 것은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그래, 내가 맞는구나. 사람이 마땅히 도울 힘이 있고 도움을 받을 사람이 곁에 있다면 반드시 도와야 하는 것이 사람이고 사람다운 행동이다. 짐승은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지. 물론 만수주왕, 내 친구 혈왕은 제외하고. 하하하하하. 맞습니다. 그래, 우리 쉽게 생각하자. 후후후후후. 두 사람은 이런저런 말을 하며 관도 대로를 걷고 있었다. 이들의 가는 길은 오후의 밝은 빛이 이들을 내리쬐고 있어서 비록 겨울이었지만 이들의 마음만은 봄날이었는데. 무호야, 아무래도 우리는 기마대를 만날 것 같구나. 네? 기마대라면 말을 타고 오는 무리가 들리는데 이 관도 대로를 이렇게 걷다 보면 앞으로 일각 정도면 기마 무리를 만날 것 같은데. 허, 이 양반이 지금 나를 놀리나. 일각이라면 말은 달리고 있고 우리는 천천히 움직이고 있으니 최소 사오십 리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다가오는 말소리가 들리나? 무호는 이건의 말에 귀를 쫑긋하고 세워서 주변 소리에 집중하였다. 그리고 그는 잠시 멈추고 땅에 귀를 대고 천리지청술을 전개하였다. 무호의 귀에 진짜로 이건이 말한 진동음이 정말 먼 거리에서 울리게 되었고 그는 무공을 격하게 천리지청술을 전개하였는데 그의 귀에는 정말 개미들이 이동하는 세미한 진동음이 울릴 뿐이었다. 헐, 정말 말들이 움직이고 있구나. 어떻게 이런 진동음을 이미 알아차린단 말인가. 이미 앞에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이건의 뒷모습을 보고 무호는 혀를 내둘렀다. 형님의 경지란. 아니, 형님, 같이 갑시다. 어떻게 해서 혼자 가신단 말인가요? 탁탁타타타탁탁. 무호야, 우리를 또다시 쉴 곳을 찾아야 하겠는데. 아무래도 큰 눈이 오겠구나. 네? 이렇게 오후에 햇살이 장렬하고 있는데 눈이 어떻게 온단 말인가요? 앞으로 일각이 지나면 눈도 오는데. 하늘에서 눈폭탄이 떨어진다. 이런, 이런, 그냥 눈이 아니라 주먹만 한 눈이 올 것 같구나. 헐. 무호는 이건의 눈을 보고 이건이 좀 사기꾼 같다고 생각했다. 뭐, 기감이 뛰어난 무인이라면 물론 주변의 적이라든지 차후 어떤 인물과 짐승 등을 기감해서 앞에 일어날 부분을 예측하지만 그렇다고 멀쩡한 날에 갑자기 눈이 온다고 하니, 더군다나 하늘에서 눈폭탄이 떨어진다고 하니 무호의 생각에는 깊은 불신과 모든 것이 사기 같았다. 무호는 다만 멀뚱멀뚱 이건 진생천의 얼굴을 보았고 무호의 입에서는 김이 나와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녀석아, 내 얼굴에 뭐가 묻은 것이냐? 왜 이리 노려보고 있느냐? 내 얼굴이 너의 눈에 뚫어질 것 같다. 여전히 잠잠한 무호는 입에서 김이 나왔고 숨을 쉴 때마다 이 김이 나와서 하늘로 오르며 풀어졌고 금세 사라졌다. 그는 그저 이건의 말에 말똥말똥 쳐다보고 있었다. 무호야, 이제 길이나 가자꾸나. 네, 형님. 무호는 잠시 움직이지 않았고 그는 이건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그래, 무호야.
내가 그동안 저분을 경험하지 않았느냐. 이건 형님을 생각하면 머리만 아픈 사람이다. 이 사람은 사람의 머리로 감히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그냥 이 세상에서 유일하고 좀 독특한 존재라고 인정하며 살자. 그래야 내가 장수하는데 비결이다. 무호는 이건이 걸어간 뒤에 바짝 따라서 머리를 좌우로 여러 번 흔들고 걸으며 생각한다. 세상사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어찌 사람인가. 그냥 때로는 아는 것도 모르는 척하는 것이 세상을 사는 것이 인생사 편안한 여정인 것을. 일각 후에 정말 거짓말처럼 말발굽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고 있었고 이들은 정말 이건이 말한 군마였고 말에 타고 있었던 무리는 관군의 무리였다. 그들은 아주 힘차게 관도 대로를 달리고 있었다. 아주 광폭에 질주를 하고 있었는데 이들 앞에 이건 일행이 보이니 그들은 가까이 왔을 때 비로소 조금 속도를 줄이며 이건과 무호 앞에 멈추게 되었다. 말은 약 오십여 마리였고 이들은 모두 말을 타고 있었다. 이, 힝. 여봐라. 너희 두 녀석은 어디서 어디로 가는 녀석들이냐. 이건은 말 위에서 소리친 자를 보게 되었다. 이 녀석아, 뭘 그리 보고 있는 것이냐? 냉큼 명나라 군장이 너희에게 물어보면 당연히 출신 성분을 알려야 할 것이거늘. 처음 말한 군장 옆에 있었던 또 다른 인물이 호통을 쳤다. 이 녀석들이 그래도 휘리릭 퍼펑펑펑. 처음 이야기 한 인물은 군관이었고 옆에 말한 인물은 부관으로 보였는데 그는 이건에게 호통을 쳐도 상대는 말을 하지 않으니 급한 성정으로 그는 말 위에서 도약하여 신법을 전개하였고 이건에게 각법을 이용하여 여러 번 발길질을 했다. 하지만 그의 발길질은 이건 앞에서 어린아이 장난과 같은 수준으로 이건은 그냥 자리에서 이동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으나 연신 헛발길질을 하는 자나 이를 보고 있는 자는 매우 황당한 모습이었다. 발길질을 당하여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처럼 보였고 이건은 이상하게도 발길질에 맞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으니 말이다. 이놈 뭐야? 강호인들이 펼치는 사수를 부리는 것인가? 스무 차례 발길질을 한 이는 지면에 내려섰고 그는 헛발질에 조금 맥빠졌지만 그는 자신의 검을 힘차게 꺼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